안녕하세요. 싹맨입니다. 지금부터 인행사 제5장 사회복지사 1급 OX 기출족보 문제 함께 풀어볼까요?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합니다.
문제 4. 청년기 20에서 35세는 부모로부터 심리적, 경제적으로 독립하여 자율성을 성취하는 시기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5. 청년기 20에서 39세에는 부모로부터의 독립에 대한 양가감정에서 해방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6. 청년기 20에서 39세는 직업 준비와 직업 선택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시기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7. 청년기 20에서 39세는 자아통합이 완성되는 시기로 삶 전체에 대한 평가를 시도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문제도 이어집니다. 혹시 정답이 왜 O인지 X인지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대신 싹맨 연구소 OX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연구소 링크는 설명란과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싹맨 김진원 교수가 언제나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싹맨과 계속 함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